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칠월 십칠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 경성다육에서 보여드리는 예쁜 아이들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백칠십일 번 진달래 철화입니다. 아, 이 아이는 위쪽에서 보시면 좌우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고요. 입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 자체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진달래 아이들이 안쪽 엮임 쪽으로 약간 밝은 톤의 색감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데, 아, 요 아이는 안쪽부터 이렇게 약간 깊이가 있어 보이는 듯한 녹이 오르면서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이는 이런, 음, 수형도 깔끔하고요. 옆쪽 모습도 이렇게 또 층수, 네, 가지고 있네요. 이 아이 지금 뿌리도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가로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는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백칠십일 번 진달래 철화 가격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이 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모둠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총 세 아이 네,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첫 번째 아이, 그리고 두 번째 아이, 마지막 세 번째 아이, 이렇게 세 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첫 번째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 부분, 네, 분지되고 있는 수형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어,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는 아이입니다. 좌우 대칭, 그리고 옆쪽에서 보이는 이런 수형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층수도 가지런히 올라가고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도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첫 번째 아이였고요. 두 번째 아이는 엮임이 많은 아이입니다. 아래쪽부터 쭉 타고 내려오고 있고요. 위쪽도 올라가면서 또 뒤쪽 아래쪽까지 엮임 꽉 차면서 내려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밸런스도 상당히 괜찮은 아이입니다. 옆쪽 층수도 네, 가지런히 올라가고 있고요. 두 번째 아이 사이즈는 지금 네, 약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두 번째 아이였고요. 세 번째 아이는 약간 밝은 톤의 복륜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좌우 대칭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부터 네, 뒤쪽까지 엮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 층수 이렇게 또 가지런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가로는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세로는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세 아이 모둠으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백칠십이 번 마리아 철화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삼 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아, 요 아이 마리아 철화라고는 설명해 드렸는데요. 음, 굉장히 또 콩 느낌이 강한 아이고요. 저희들 하우스에서 종자, 네, 커팅을 하고 분해 심든 이렇게 밭에 심든 상당히 철-, 철저하게 종자는 관리를 하고 있는데, 요 아이 철화에서 이렇게 요 얼굴이 나왔는지 아니면 또 진짜 우연찮게 콩이, 콩이 이렇게 또 마리아 철화 아이들 속에 이렇게 숨겨져 들어갔는지, 네, 확실치는 않은데 일단 네, 마리아 철화 아이들과 함께 있어서 마리아 철화라고, 철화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콩 가격보다는 네, 마리아 철화 가격으로 한번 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 입장 색감 네, 상당히 또 콩 느낌 강하고요. 전체적으로 또 사이즈도 좋으면서 색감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층수도 좋은 아이입니다. 네, 좌우 밸런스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요 아이 지금 가로 사이즈가 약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는, 세로 사이즈도 약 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백칠십삼 번 마리아 철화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사 번 마릴린 근무지아입니다. 아, 요 아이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이름표가 가릴 정도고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위쪽에서 보이는 모습도 반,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근데 요 아이 얼굴은 두 개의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네, 둘, 이렇게 두 얼굴 가지고 있고요. 이쪽에서 보이는 모습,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서 보이는 이런 모습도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층수가 굉장히 높은 아이인데요. 네, 일 층, 이 층, 그리고 이렇게 삼 층. 네, 층수, 높은 층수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 상당히 잘 맞고 총수가 좋으면서 얼굴, 네, 두 개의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네, 좋을 듯해 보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도 넘네요. 네, 약, 약 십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백칠십사 번 마릴린 근무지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오 번 순수 마리아입니다. 아, 요 아이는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색발현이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 자체도 상당히 또 깨끗해 보인다는 느낌 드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밸런스도 상당히 괜찮은 아이입니다.
음, 요 아이는 잎장 가장자리로 이렇게 감싸는 듯한 복륜이 상당히 또 전체적인 잎장이 네, 가지런하게 나오고 있네요. 아래쪽에 보시면 네, 잎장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눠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밸런스 잘 나오면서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요 아이 사이즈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백칠십오 번 순수 마리아, 가격 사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육 번 경산 마리아입니다. 아, 요 아이는 커팅을 하고 아직 뿌리가 없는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큰 발현이 상당히 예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옆쪽 수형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뒤쪽 보시면 네, 깔끔하게 커팅되어 있으면서 아직 뿌리는 없는 상태입니다. 네, 뒤쪽 확인하시고요. 이 아이는 깔끔하게 얼굴 나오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네, 색감 네, 상당히 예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아, 뿌리는 없는 상태이고요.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백칠십육 번 경산 마리아, 가격 팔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칠 번 경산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실뿌리가 나서 분에 심었는 아이고요. 잎성에 보이는 약간 수분이 빠져있는 듯한 모습 보이지만 얼굴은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도 복륜 네, 예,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뿌리가 나서 분에 심었고요. 지금 위쪽에 약간 수분이 빠져 보이지만, 어, 얼굴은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네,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옆쪽 모습이고요. 어, 사이즈는 지금 약간 움츠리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 예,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백칠십칠 번 경산마리아, 가격 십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팔 번 플라멩고입니다. 아, 요 아이는 커팅을 하고 이제 실뿌리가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플라멩고 아이들이 보면 잎성 얇게 가지면서 상당히 약, 약하게 보이는 수도 있는데, 아, 요 아이 두툼한 잎성 가지면서 상당히 또 튼튼해 보이는 느낌 드는 아이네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어, 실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이 아이는 반듯한 얼굴과 깔끔한 색발현, 그리고 이제 실뿌리가 나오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네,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백칠십팔 번 플라멩고, 가격 팔만 원에 드립니다. 백칠십구 번 몰게인입니다. 아, 요 아이는 반듯한 얼굴 나오면서 전체적인 색감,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네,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눠지고 있고요. 네, 뿌리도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이 색감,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이런 수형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음, 뿌리도 튼튼하면서 층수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네, 아래쪽에 또 숨어있는 층수, 한 층수 더 있네요. 위쪽 얼굴이고요. 잎장에 대한 수형도 상당히 예쁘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백칠십구 번 몰게인, 가격 육십만 원에 드립니다. 백팔십 번 루비 마리아입니다. 요즘 인기가 올라가는 아이고요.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 아이입니다. 음, 루비 마리아 태품으로 키우면 약간 짧은 잎장 가지면서 어, 환엽성의 잎성이 특징인 아이고요. 약간 핑크빛이 도는 게 특징인데 아직 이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조금은 뾰족한 잎장 가지면서 이렇게 금발현, 약간 푸릇푸릇한 색발현에서 금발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들은 커팅을 하고 밑둥 부분인데요. 총 삼 두의 얼굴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네, 첫 번째 얼굴, 아래쪽에 두 번째 얼굴, 이렇게 세, 세 번째 얼굴, 네, 세, 삼 두 얼굴 보이고 있고요. 아, 첫 번째 얼굴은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면서 색감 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 요 얼굴 사이즈가 지금 약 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무지로 보이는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요 부분 살짝 금발현이 비춰지는 것 같긴 한데 전체적으로는 약간 무지 느낌 나는 아이, 아이네요. 이렇게 또 두 번째 얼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얼굴, 어, 반듯하게 나오면 나오고 있는데 네, 잎장 한 장에 이 부분 네, 상처가 있네요. 네, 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총 삼 두의 얼굴 가지고 있으면서 네, 첫 번째 얼굴은 네, 반듯하면서 색감 예쁘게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얼굴은 약간 무지기가 강하면서 잎장 한 장 정도에 이렇게 또 금발현 약하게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얼굴은 반듯하면서 색감 예쁘게 나오지만 이쪽 잎장 한 장에 이렇게 더 상처가 있다는 거, 네, 참고 부탁드립니다. 총 삼 두의 얼굴 가지고 있는 루비 마리아 가격 칠십오만 원 해드립니다.